자, 지금 일본의 감염병인 STSS, 이게 한번 걸리면은 치사율이 무려 30%입니다. 3명 중에 1명이 사망한다는 STSS, 이게 지금 상당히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제2의 코로나로 번질 수 있는 사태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신풍제약 주가가 금요일에 이어서 또 20%가 급등이 나오면서 이틀 만에 신풍제약이 50%가 급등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는 STSS 관련주들을 찾기 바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제가 그래서 신풍제약보다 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STSS 관련주를 오늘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메이저 세력이 매집한 이 세력 매집주인데 STSS 유일한 치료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신풍제약이 이틀 만에 50%가 올랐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 종목은 STSS 유일한 치료제가 될 수 있는 종목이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에 이 종목이 최소 5배 이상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요번에 STSS가 당연히 이제 퍼지면 안 되겠지만 단 한 명이라도 국내에서 확진자가 나온다? 또는 영국이나 유럽, 미국에서 한 명이라도 확진자가 나온다? 이 종목 5배에서 10배까지 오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뉴스 나오기 전에 잡으시란 얘기고요. 제 시청자분들께만 알려드릴 거니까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749-3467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제 시청자라고 제가 인증이라고 생각하고, 이 메이저 세력이 3개월에서 6개월 동안 매집한 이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을 받으셔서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라. 공유 안 한다는 약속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올해 상반기에 계좌역전, 인생역전 한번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만 특별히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VIP 히든 유료 종목으로 나가는 종목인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급등전에 있어요. 이 종목을 제가 오늘만 제 시청자들께 무료로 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모두들 이 기회 잡으셔서 큰 수익들 내시라는 거예요. 010-2749-3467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핸드폰을 일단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아무 때나 이 영상 보신 시점에 문자를 보내달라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 숫자 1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STSS 유일한 치료제가 될 수 있는 이 종목으로 5배 이상 수익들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시청자분들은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문자 주세요. 왜냐하면은 이런 종목이 쉽게 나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고 무료로 큰 수익들 챙겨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010-2749-3467 숫자 1이라고 반드시 문자 주십시오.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17%, 18%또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량거래 장대양봉이 지난주 금요일날 처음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매수 사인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조정 없이 또 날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날아가는 이유는 간단하죠. 일본의 감염병, 이 감염병에 우리의 그 신풍제약의 피라맥스 이 약이 효과를 볼 걸 예상하고 이제 기대감에 올라가는 건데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주가 조정이 상당히 오래 받았죠. 월봉을 보시면은 이게 코로나 때 21만원까지 갔던 종목이 바닥권에서 조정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제 고개를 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세력들은 아직 배가 많이 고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매수 타점이 중요한데 벌써 이제 월요일장 오늘 시작하면서 또 신풍제약이 18% 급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못 잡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그 텔레그램 방에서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 원래 이제 그 VIP 회원들만 리딩을 해드리는데 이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신규 주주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텔레그램 방을 새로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신풍제약 그 리딩을 받으실 분들을 따로 이제 회원들을 관리를 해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풍제약의 1차 세력들의 1차 목표가를 여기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매수, 추가 매수 타이밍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혼자서 매수 타이밍과 목표가를 잡기가 상당히 힘들죠. 저는 이제 21년을 주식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제 도와드릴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뭐 혼자 해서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 하셔도 되는데, 나는 혼자서는 좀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010-2749-3467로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 초대해서 세력들의 1차 목표가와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금요일 날은 무조건 매수를 하시라고 알려드렸는데 오늘 이제 월요일 같은 경우에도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기는 좀 부담스럽죠. 세력들이 이제 주가를 한번 흔들 때 그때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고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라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로 숫자 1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입장시켜 드리고 이 텔레그램 방에서 추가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세력들의 1차 목표가까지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혼자서 힘드신 분들은 들어오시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